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의 한상욱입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두산중공업이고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황 브리핑은 언제나 허브리핑으로 보내드리니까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 일 주년 이벤트 오늘 마감, 마감이니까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러면 두산중공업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느 정도 뭐 음봉이 살짝 쿵 와줬죠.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뭐가 문제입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음. 오늘 사실 원전 관련주들이 살짝 음봉으로 조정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저께 오후에 사실 과한 매수 유입이, 기관들의 매수 유입이 들어와주면서 이 원전 관련주들 상승폭을 만들어줬고요. 거기에서 어, 두산중공업 또한 같이 영향을 받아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나와주는 흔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시간 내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더 액션과 포지션 잡아주고 있다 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올라와주고 있는데요. 이 가격 구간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어떤 원리로 말씀드렸어요? 주가를 볼 때 뭘 보라고 했습니까? 도전을 해주냐 도전을 해주지 않느냐로 본다고 했어요. 도전을 해주면, 도전을 해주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 그 이하 가격에서 사는 거는 리스크한데, 도전을 해줬다라고 하면 그 아래 가격에서는 분할 매수의 관점이고, 이 구간은 결국 이만 칠천오백 원을 가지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겪어 나가야 되는 그런 그 value 구간일 뿐이에요. 이슈하고 호재하고 모멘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그에 따라서 두산중공업 또한 같이 반응을 해주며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연기금의 매수 물량 또한 어느 정도 네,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뭐 투신들의 물량은 뭐 그저 그렇네요. 음? 금투, 김, 금투 물량은 어느 정도 숏커버 물량이 들어와 준 것 같은데, 이 외국인의 매도 물량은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공매도입니다. 이게 현물로 파는 게 아니라 공매도로 좀 찍어서 누르고, 눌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value 구간에서 이들이 이슈와 호재가 나와줬었을 때 굳이 여기서 좀 찍어 누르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 세부, 내부, 세부적인 제가 속사정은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이 가격 구간을 올라가주게 될 경우에는 이들 입장에서는 탄력이 붙어서 올라가줄 거 아니까 좀 빡시게 공매도를 좀 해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전 개인적으로 볼 때 지금 두산중공업을 보자면 사실 어떤 생각이 들, 드냐면요. 내가 만약에 두산중공업을 지금 뭐 한 대표 말 듣고 저기 난 장타는 사람이야 만 팔천 원에 살래 하고 사신 분도 계실 거고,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난 돌파하는 거 봤으니까 이번 눌리면 샀을 거야 하고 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공통적으로 드리고 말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선택을 했으면, 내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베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매수 버튼 눌러, 눌렀으면 그 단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제외예요. 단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칼을 뽑았으면 칼을 뽑자마자 바로바로 자르고 모자랐다 싶으면 빨리 칼에 넣어야 돼요. 아니면 칼을 딴 걸로 바꾸던가. 근데 중, 중기 매매 하시는 분들, 장기 매매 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는 칼을 한번 뽑으셨으면요, 어, 뽑은 거 끝까지 가세요. 음. 끝까지 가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제가 지금 허브경제티비에서 제가 추천드린 제 장기 종목이 한 종목이 있어요. 그 종목이 지금 백 퍼센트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팔지 않고 가져가고 있어요. 두산중공업 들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제가 이 종목을 팔천 원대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때 가격 기준으로만 봐서 이것도 백 퍼센트 아직도 넘는 수익 구간에 있는 거예요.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 편안하게 보세요. 네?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선택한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이제 명확하게 다 파악을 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그렇죠? 다 이렇게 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냥 편하게 한 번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시간에, 시간에 두산중공업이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해줘가지고, 어, 좀 보고 있어요. 근데 사실 뭐 그렇게 특별한 이슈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뭐 이제 문통, 문통, 문통이 유럽 방문해가지고 원, 원전 시장 진출 관련돼서 좀 논의해볼 예정이고, 뭐, 어, 유럽 순방 뭐 교황청도 들리고 유엔 기후총회 앞두고, 앞두고 이제 유럽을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어, 이 원전 통합 관련돼 가지고도 뭐 얘기를 하고, 동일한 모멘텀밖에 없어요. 결국 뭡니까? 결국 원전이에요. 결국 그밖에 없어요. 단 거 보지는 마세요. 음. 그래서 그 모멘텀으로 움직여주고 있으니까, 아, 포커스를 거기다 맞추십시오. 내가 그러면 이 원전이라는 키워드로 인해서 두산중공업이, 어, 가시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그, 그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은 얼마만큼 날 수 있을지, 음, 그래서 이들이 시, 실제 수주를 따와가지고 그로 인해서 기업의 valuation이 증가될 수 있을지, 그걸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사실 테마의 기대감이잖아요. 이거 기대감이 기대감이잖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실적주 아니잖아요. 두산중공업 실적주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시가총액이 아무리 커도 얘 성장주예요. 네? 성장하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설프게 다른 걸 볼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성장주에서는요, 성장주가 여러분 가치주로 변할 때 그게 대박 종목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제가 드리고 싶고요. 어, 두산중공업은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제 영상 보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허브경제티비도 꼭 한 번씩 놀러 와주시고요. 저희 허브경제티비가 어, 지금 일 주년 이벤트 마감이 오늘입니다. 오늘 완전히 마감을 하니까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꼭 한 번씩 문의 주시고요. 상당히 매력이 있어요. 관리팀장님이 여러 가지로 많이 또 챙겨드리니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 주시는 분들한테 허브리핑, 제로브리핑 다 챙겨드리고 있어요. 모든 문의는 카카오톡 아이디 에이치비티비 천사로 연락을 주시고요. 친구 추가 아이콘 눌러주신 다음에 아이디로 추가 아이콘 클릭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서 에이치비티비 천사 검색 후에 친구 추가까지 클릭 한번 해주시면 저희 채널 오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들 많으셨어요. 한 주 수고들 많으셨고요. 제가 어, 내일, 내일이 아니죠. 다음 달에, 다음 달에 아니죠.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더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